전 메이크업을 해야 돼요. 아, 아, 아.
빨리 세팅하셔야죠. 네?
네?
네? 세팅하셔야죠.
저 안 하는데 원래? 저 안 해요.
아, 찍힌 게 얼만데 저 안 해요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정감대, 정감독대, 정명훈 감독대. 오늘, 오늘 어때요? 상대팀?
탄탄한데요?
탄탄해요? <laughs> 그게 뭐예요?
이렇게 나올 거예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한 명 더.
한 명은
기석이야, 태규야.
둘 중에 한 명 나올, 어? 둘 중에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
우리 팀이
토스 라인이 강력하니까. 결혼하면 똑 돌리는 거죠.
이거 글씨는 누가 쓰는 거지?
아니, 근데 삼성 코치가 결혼했나?
에스티엑스 코치님이 여기 왔다가 가셨어요.
아, 그런 거야?
조규 코치님.
어쩐지 이상하더라.
십구 일날 화촉이었어요.
체크도 있나?
나도 알아.
화촉이 뭐지 근데?
거꾸로 줬잖아.
어, 안 보인다 했어 나. 어, 눈이 이래 안 좋은가?
어.
조심해, 깨져. 이야, 진호 형 이긴 거야?
뭐가 잘못된 거야?
내 거 이렇게 안 돼 있는데.
뭐가 잘못됐어요?
제 거 일 승 기념 때는 좀 기에 따라 이렇게 생겼어요.
아, 길다랗게 이렇게, 이렇게 마이크처럼?
네.
어, 짱이다.
노래하라고 준 거야?
아니, 어디가 잘못 나왔는데?
제 거 이런 케이스도 없었던 것 같은데.
날짜가 잘못됐어.
일 승 기념으로 노래하라고 준 거야.
이 첫 승을 계기로 앞 나래잖아.
앞 아래야.
앞 아래. 아니, 앞 아래일 수도 있지.
그래도 연중이야. 일 승을 그래도 어, 홍진호가 딱 기념이다. 야.
저도 해주면 안 돼요?
어?
저도 해줘요.
어, 몰라도 돼.
저 백승하면 그 회사에서 만들어주나? 저 백승하면 만들어줘요? 회사에서?
만들어주잖아.
회사 만들어줘요? 백승이요? 저 십오 승밖에 안 나왔어요.
아, 나도
못할 것 같죠?
해가 아니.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못할 것 같죠?
너 할 수 있어.
못할 것 같군요, 제가 지금. 할 수, 할 수 있는데.
할 수 있다니까.
할 수 있는데. 못할 것 같아요.
두 번째잖아. 그지? 태경이 다음에.
나대미도 팔십삼 승.
그래?
어. 어, 나대미 먼저 할것 같은데?
나 잘 몰라. 나는 몇 승?
최 코치님은 사십 몇 승이시고.
사십 몇, 사십 몇 승밖에 안 돼?
왜 안 돼?
어?
프로리그 아, 통산 아니야?
프로리그 통산.
육십 승 아니야? 초코치님?
사십육 승인가?
요한이 형이 육십 승인가?
최코치님 빨리 은퇴하셔서.
아, 진짜.
나 오십 승 오십 패.
아니, 나 사십 승이 아니야.
사십 승 너무 잘했는데.
사십육 승인가 그럴 거야.
근데 우리, 우리
아, 아 맞다. 그때는
그때는 우리는 일, 일주일에 오 일 그렇게 안 했잖아,
때는 많이 없었어.
아, 맞네.
프로리그를.
아, 그럼 부럽겠다.
위너스도 없었고 있었구나. 팀리그. 팀리그는 포함 안 돼 있어.
형 딱 백 경기 했는데 프로리그.
내가 팔십삼 승이라고?
그쯤 될걸? 내가 진영화전 할 때 봤는데 팔십삼 승이었는데 그때.
멈춰있겠구나.
나 팔십오 승에서 오 승했어.
십오 승 할 수 있겠어 이번 시즌에? 야, 삼 라운드만 해도 십오 승 하겠다.
네 개예요, 둘이. 누가 먼저 백승 찍나.
아니, 구십구 승에서 나 기다려주면 안 돼? 나 백 승 먼저 찍을 때까지?
그래서 같이 다 갈까? 같이 받을까? 그러다가 갑자기 혼자 막
둘 다 구십구 승에서 시즌 종료. 아, 나 근데 포스트 시즌 포함된 나 구십이 승인데 구십삼 승.
아니, 뻥하지 않아.
그 포함 안 돼?
둘이 네 개예요. 누가 빨리 따는지.
이게, 이게 가능성 없는 게임 안 해요.
왜요? 왜 이게 가능성이 없어요?
나더니 위너스에서만 한 오십 승 할 것 같은데 지금.
먼저 위너스에서 많이 찍으면 되잖아요.
몰라요. 그때 가야 되나? 팩해줄 때?
뭐라 했는데?
아, 이거, 아, 이 소리 봐봐. 팩해줄 때.
어? 팩 이거 섞을 때.
어, 아, 이거, 이거, 그 소리야.
팩 섞을 때.
어.
아, 그래?
무슨, 무슨 한 거야? 이 소리 그 소리야. 팩할 때 섞어줄 때.
야, 호선이 피부과 그냥 돈 좀 쓰더니 그냥 피부가 좋아졌어.
처음 거야?